자, 그러면 오늘의 이벤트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팅으로 가자. 어차피 심심하니까 저걸로 한번 가자. 재미난 게 생각났어. 자, 메, 마라벨 합성 개수 맞추기 하겠습니다. 자, 마라벨을 총 칠 트를 할 건데 마라벨이 몇 개가 나올지 예상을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. 자, 리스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맞춘 분들 한해가지고 룰렛 돌려가지고 드리도록 할게. 한 명이 십억 먹자. 그게 깔끔하잖아.
Five minutes later.
자, 마감하겠습니다. 다섯 개 나왔으면 좋겠다고? 역시 누님밖에 없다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내가 마라벨 도박에 빠져있거든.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데이터 쌓고가 생각보다 잘 나온다. 다섯 개 나올 수도 있어. 다섯 개 나오면 내 겁니다. <laughs> 다섯 개를 진짜 잘 나온다니까.
진짜
생각, 생각보다 진짜 잘 나와. 자, 일단 비싼 거 발부터, 발부터 갈게요. 발부터 가고 모자. 자, 첫 트입니다. 자, 가자. 자, 일단 첫 트는 꽝입니다. 레드라벨이 진짜 잘 나오거든. 레드라벨, 스라벨이 진짜 잘 나와. 나이스 한 개. 워호! 일단 한 개, 일단 영 개는 탈락입니다. 셰리님, 빵그님, 악마들 탈락했습니다. 탈락. 야, 기분 좋구만. 악마들 탈락했구만. 자, 다음. 다음도 망토, 망, 망토 비싸다. 망, 망토로 하자. 자, 두 번째입니다.
Nope.
아, 까비. 자, 한 개 건 사람들이 쫄, 쫑길 때 됐거든. 아직 많이 남았어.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한 개 건 사람들은 쫑길 수밖에 없지. 자, 레드라벨, 스라벨, 과연. 아, 까비. 아, 저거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까비. 신발? 아, 신발로 가자. 자, 까비. 그럼 거의 이트가 확정이거든요. 맞죠? 마지막 한 개 남은 것 같은데. 나이스!
어, 아니.
두 개. 야. 자, 총 칠 트 중에 두 개 남았습니다. 인택이 세 개로 옮겼는데, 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인택이 빼고 축하드립니다. 야, 칠 트 한 거 맞지? 다. 다, 다 썼지. <laughs> 야, 야, 한 트 남았다. 야, 일 트 남았다.
자, 요거는 마지막.
마지막이니까 쪼을까? 요거 쪼으자. 자, 사용. 아, 나도 안 보이네. 자, 자, 사용 완료했고 과연 십억을 가져갈 분 누가 되실, <laughs> 누가 될지 저도 궁금한데, 자, 오른쪽 위쪽에 M자가 붙어있으면 당첨이거든요.
위에 보이는데.
뭐야? 아, 위에 나왔다고? <laughs> 자, 세 개, 아, 두 개지, 두 개. 자, 두 개 하신 분들로 가겠습니다. 두 개 하신 분들로. 자, 이분들로 추첨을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십억의 당첨자는 삼 번. 누구야? 누구야, 삼 번? 아, 이거 어떻게 꺼? 아, 아, 뭐야. 어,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. 자, 신창용님 축하드립니다. 십억. 이분은 저한테 저 위에 있는 카톡 있죠? 저기다가 저한테 그 아프리카 닉네임이랑 해가지고 템 올려가지고 보여주시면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. 신창용님 축하드립니다. 십억. 얘를 뽑는데 내가 얼마 썼지 방금? 일곱 개, 일억 오천. 십억. 한 십억 정도 썼거든. 십이억? 야, 근데 또 일 또 이야 그러면. 봐봐. 야, 경험치까지 달달하게 붙어있어. 이거 사가세요 좀. 이러면 평균액이 맞죠? 자, 아, 재밌었네. 아, 그 시청자분들 것도 한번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혹시 마라벨 삼 트 하실 분 있으시면 말씀하세요. 만약 삼 트 안에 제가 못 띄우면 십억을 드릴게요. 이벤트 이걸로 한번 더 가자. 혹시 자기가 지금 마라벨을 생각하고 있는데 직접 뽑기 좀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신 분, 딱 삼 트만 준비해놔봐. 아, 사 트만 준비해봐봐. 이 안에 안 뜨면 제가 마라벨 하나 싹 드릴게요. 본전으로. 자, 요거 이벤트 갈게요. 마라벨 하나씩 맞-, 맞춰주자. 우리 메린이들 마라벨 하나씩 맞춰주자. 그 정말로 마라벨을 맞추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, 내 손으로는 도저히 못 누리겠다 하시는 분은 저한테 사 트 기회를 주면 그 안에 안 뜨게 될 시 제가 십억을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마라벨 하나도 안, 뜨, 안 떴을 시 제가 전액 십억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. 오케이 맞지? 망토가 비싸니까 망토부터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. 깔끔하게. 자, 과연. 아, 까비. 생각보다 잘 나오긴 하는데 안 나올 땐 뒤지게 안 나오거든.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큰일인데 이거. <laughs> 야, 이건 큰일인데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-, 안 뜨면 제가 십억을 변제를 해드려야 되거든요. 제발 나와라.
자, 꽝! 아쉽네요, 이거는. 이건 아쉽고, 이거는 제가 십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주님 재밌게 놀았고, 비밀번호 바꾸시면 되겠습니다. 재물 정확하게 들어갔죠. <laughs> 우리 고렘 유저분의 오늘 살짝 재물 삼아가지고 단올림, 우리 메리니 분이거든요. 단올림이 잘 뜨게끔 재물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비밀번호 찾느라고 좀 늦, 늦, 늦나봐. 가끔 저런 분들 있어. 비밀번호를 찾는데 자기 비밀번호를 까먹어가지고. 저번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셨는데 비밀번호가 스물일곱 자더라고. 근데 아마도 이분도 한 스무 자 이상이 되지 않나. 본인 비밀번호를 까먹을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개 딱 준비를 해놓으셨고, 비싼 부위로 뽑아드릴게. 날개가 좀 비싼가? 망토, 망토로 갈게요. 망토가 뜨면 비쌉니다. 한 개 빨리 뜨면 좋아. 한 개 빨리 뜨면 그때부터 다 이득이거든.
Nope.
까비. 까비. 한 개가 빨리 떠야 됩니다.
Nope.
좆됐거든요, 이거. 아.
Nope.
내가 잘 뜬 거였나?
Nope.
자, 본주님 재밌게 놀았습니다. 십억 저한테 보내놓으시면 payback 그대로 해드릴게요. 예, 확률이 생각보다 쌉창 났네요, 이거. <laughs> 야, 이십억 꼬랐어. 와, 말이 되냐, 이게? 이벤트보다, 이벤트보다 더 꼬랐어, 진짜로. 자, 재물은 이미 다 맞춰졌습니다. 앞에서 두 캐릭터 말아먹, 먹었기 때문에 시원하게 두 개 이상 떴으면 좋겠다, 진짜로. 뜰 거야, 너는. 자, 첫트 실패고요. 생각보다 갑자기 잘 안 나오네. 자, 이트입니다. 까비. 혹시 키네 코강도 대리해주시나요? 키네요? 어렵지 않을까요? 근데 이백이 있어? 이백 레벨이 벌써 나왔다고요? 야, 마스터 라벨 하나 나왔네요, 일단은. <laughs> 이러면 또 어정쩡해지는데, 아. 이거 내가 사줄게, 이거. 아, 진짜, 씨. 이거 하나 사주고, 제발 떠라. 자, 가겠습니다. 제발, 우리 메리니 계정, 제발 하나 떠라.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. 이건 나중에, <laughs> 나중에 힐라하러 들어올게요. 와, 지치네요, 진짜.